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날씨가 어제 좀 추웠습니다. 오늘 낮에도 더운데 어, 이렇게 하우스 안에 들어오니까 따뜻하네요. 너무 좋, 좋습니다. 온도가 어, 좀 전에 들어올 때 십구 도씨였는데 제가 이렇게 약간 한 삼, 사십 분 어정거리더니 네, 십육 도씨로 네, 떨어졌습니다. 네, 옥상 다육이 또 소식 전해보도록 할게요. 와, 지금, 어, 요즘에 제 염자가 굉장히 그렇게 물을 많이 챙겨준 것도 아닌데 살짝 챙겨줬는데요. 염자가 풋풋합니다. 어, 햇살에 정말 그 모습이 보기가 좋습니다. 약간 붉은색도 나오고 또 초록빛감이 아주 빨간 라인과 함께 쑥쑥 자라고 있는데, 네, 레티지아라든지 염자라든지 요런 아이들은 물을 좀 주고 나면은 요렇게 윤기가 반질반질 흐르는 것 때문에 굉장히 건강하게 보여요. 요런 아이들, 네, 물 주셨을 때, 어, 반지, 그 윤기 나는 그런 느낌 때문에, 어우, 너무, 네, 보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요 아이는 파피스 로즈가, 네, 철화가 지금 계속 얼굴을 내고 있어서요. 저도, 네, 흐뭇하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초록빛감도 나오고 있고요. 어, 생장점 부근에. 그리고 어, 잎장이 약간 반질반질한 그런 느낌. 요 아이가 여름에 더울 때는 한참 약간, 네, 힘들어하는 아이 중에 대표적인 아이인데요. 그래도 요번 여름에는 어떻게 잘 견뎠습니다. 한 절반 정도 뚝, 어, 생채기 목에 그 무름이 와가지고요. 그거를 커팅 해주고 나서, 어, 앞쪽 부분만 남은 아이인데 그럭저럭 잘, 네, 쌩얼이 나오고 이래 있어서, 어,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당인금이라든지 요런 아이들은 아, 물을 조금 타이밍 조금만, 네, 놓쳐도 약간 잎장 끝이 쭈글쭈글해지고 하엽지려고 하는 게 바로 표가 나는 아이예요. 그래서, 어, 당인금이나 당인 종류 아이들은 물을 제때제때 주기적으로 좀 챙겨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앞전에 한 타임 요 아이 물 주는 거를 깜빡했더니 지금 요렇게 잎장 끝이 쭈글쭈글한 아이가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새 잎장도 이렇게 쑥 자란 것도, 어, 표는 나는데요. 그래도, 네, 주기적으로 물을 챙겨주면 요 하엽 끝에, 네, 잎 쭈글쭈글해지는 게 조금, 네, 덜하게, 네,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요쪽에 있는 아이들, 네, 백운무라든지 줄라이나 요런 아이들 조금은 어, 수형을 잡아줬는데, 여기 줄라이나가 처음 심어줄 때는 이렇진 않았는데요. 요 아이가 각몸이다 보니까 <laughs> 저희 집에는 햇빛이 이렇게 피고, 아, 햇빛이 떠오르고 지고 하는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아, 이 수형이 정말 들쑥날쑥해요. 그래서 지금 훅 자라는 아이들은 요렇게 자랐고, 쭈글쭈글한 아이는, 어, 빼내 버렸습니다. 빼내고 왜 그런가 하고 밑에 한번 살펴보기도 하는데, 뿌리 내림을 또 못한 아이들은 쭈글쭈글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 좀 빼내고 이렇게 봤는데 수형이 대랑단감이죠. 색감이 빨갛게 물들어가면 정말 매력적인 아이인데, 제가 조금이라도 예쁘게 만들려고 물을 조금 낮게 줬더니 약간 잎장 터짐도 끝에 살짝이 있어요. 그래서 아, 줄라이나, 네, 수연 <laughs> 요런 아이들 예쁘게 보려고 했더니 참, 네, 어렵습니다. 아무튼 네, 여기 꽃봉오리 장미도 한번 보고, 이쪽에 네, 아이들 음, 지금 이제 거의 물도 좀 챙겨주고 하다 보니까 건강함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방울복랑금은 그 늑각이 커팅해서 심어줬더니 쭈글쭈글합니다. 봄이 아마 돼야 될 것 같아요. 봄이 되면 네, 뿌리 내림하고 나면은 통통한 얼굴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이 방울복랑이 종류 아이들은 제가 보니까 키워보니까 어, 살짝 물을 참 좋아해요. 물도 좋아하고 어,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놔두고 어, 주기적으로 잊지 않고 물을 계속 이어서 주면 약간 저면관수한 역할을 하잖아요. 저희 집 옥상 같은 경우는 제가 저면관수를 밖에서 안 시키는데 어, 계속 물을 주니까 저렇게 통통하게 바뀌는 거 보고 어, 물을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아이는 잔뿌, 그 뿌리, 잔뿌리가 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물을 안 주고 있으니까 네, 기존에 있던 잎장에서 수분을 보충하면서 이렇게 연명하고 있는 것 같아서 아주 기특하기도 하고 조금 네, 안쓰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유, 네. 근데 봄에 또 예쁜 그 볼 수 있으니까 기대를 살짝 네, 하면서 기다려야겠죠. 기다림입니다. 기다림. 그리고 어, 이쪽에 네, 최근에 어, 체리 블로썸이 어, 요 아이 어, 분갈이 해주고 나서 약간 통통해졌어요. 통통해지면서 잎장 끝이 살짝 하엽지는 거 보니까 요런 아이들은 어, 생명력이 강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냥 외부에 있는 게 아니라 하우스 안에 적당한 온도가 있다 보니까요. 네, 뿌리 내림을 요런 아이들은 또 잘 하는 것 같아요. 또 어떤 아이들은 음, 뿌리 내림을 잘 못하는 아이들은 또 잘 못하던데 어, 요 아이는 어, 하엽이 지는 거 보면 어, 잔뿌리가 나왔다고 보셔야겠죠. 그리고 어, 렐레나 요런 아이들도 어, 정말 어, 살짝 이렇게 보시면 색감은 빠졌지만은 생장점 부분이 어, 많이 이렇게 다져지는 게 금방 금방 표가 나는데요. 요 아이도 생각보다 키워보니까 뭐 참 무던하고 순둥이에요. 너무 네, 순둥순둥한 아이들이 좋습니다. 좋고, 그리고 요 아이 멀로 복륜 어, 금 자구 뗀 거 번식한 거 하고 그냥 멀로인 아이들인데요. 어, 참 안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물을 한번 줘봤습니다. 물을 줘서 요 아이들을 좀 예쁘게 보려고, 얼굴이 예쁘게 안 만들어져요. 수형이 어, 요런 아이들은 다 하엽질 건가 봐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새로 만드는 것 같아요. 요 아이도 그렇고 요 아이도 여기서 만드는 것 같고, 요런 아이들은 다 힘이 없는 거 보면은 네, 좀 하엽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아이들도 각자 자기의 그 로제타 얼굴을 만들어가는 그런 게 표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을 한번 챙겨줬고요. 여기 쪼꼬미, 예, 우주모 금인 요 아이도 어, 화분이 네, 이렇게 짤동 작죠. 콩분인데요. 물 자주 챙겨주니까 음, 이제 조금 풋풋하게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앞전에 제가 너무 물을 아꼈던, 어, 예, 물을 주다 보면은 꼭 몇 아이씩 빠뜨리는 게 있어요. 요 두 아이가 저쪽에 있, 있다 보니까 제가 빠뜨려 가지고 물을 어, 잘 못 챙겨줬더니 좀, 그, 좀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 드디어 자기 본래 얼굴로 가고 있네요. 작아도. 그래서 네, 그리고 요 아이도 제가 물을 좀 챙겨주고 있고, 네, 요렇게 원종 모닐라이트는 제가 저쪽 편에 놔뒀을 때는 어, 굉장히 순둥순둥 잘 커주던데요. 요 아이도 어, 햇빛이 너무 강하니까, 저희 집 같은 경우는 그래요. 어, 햇빛이 강하니까 요 아이들이 어, 그냥 약간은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오, 근데 이렇게 요런 다육이도 있고 저런 다육이도 있고 이렇게 조금 알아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근데 뭐 배치를 하다 보면은 어, 또 요렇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약간 아직까지 그 자기의 본래 컨디션으로 회복이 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지금 연달아서 두, 제가 두 번 정도 이렇게 물을 챙겨줬는데도 확 못 펼치는 것 같아요. 어, 요 아이는 어, 강한 직광은 조금 힘들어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네, 확실한 건 아니지만은 제가 두 번 물을 줘도 이렇게 반응이 나오는 거 보니까 음, 조금 그런 것 같기도 해요. 네, 후레뉴 요런 아이들은 분갈이 해주고 나니까 금방 어, 한여름이 아닌 이상 정말 순둥순둥해요. 어, 계절이 좋다 보니까 금방 요렇게 자리 잡고, 네, 표가 이렇게 나고, 그리고 약간 맑은 느낌이 나오는 게 너무 어, 보기가 좋습니다. 처음에 요 아이 나비로제 어, 풀분에 있던 아이를 분갈이 해주고 나서 하루 만에 어, 약간 맑은 느낌이 나오고 색감 라인도 진하게 나오는 거 보고 와우, 네, 분갈이 해준 게 너무너무 좋구나 이 생각이 들었는데, 또 저 아이 후레뉴, 후레뉴도 요 아이만큼은 제가 조금은 며칠 분갈이 해주는 시간이 좀 걸렸지만 풀분에서 저희 집 옥상에서 근데 적당한 화분이 없어서 그랬는데요. 이렇게 해주고 나니까 금방 자리를 잡습니다. 요 후레뉴도 있고 또 다른 후레뉴도 하나 더 있죠. 음, 요 아이는 멀로 베이비라는 아이인데요. 어, 약간 보라색이 나와요. 어, 조금 성장을 통통하게 한 것 같습니다. 이게 분갈이 해줄 때 정말 잘 분갈이를 잘 해야 되는데요. 어, 들고 있다가 한 번씩 이렇게 딱 떨어뜨리면 처음에는 이게 표시가 안 나요. 조금 지나고 나면은 그 떨어뜨린, 떨어뜨린 생채기가 딱지가 않다 보니까 이게 표가 납니다. 참 뽀샤시 했는데 여기 약간씩 생채기 난 게 표가 나죠. 멀로 베이비란 아이고, 그리고 어, 요 아이, 내 이름 에스피 모르는 아이니까 알아오기 올 때까지는 모르는 아이, 어, 이제 정말, 네, 땡글땡글해지고 가고 있습니다. 손톱도 빨간 손톱이 나오고 있고, 확실히 이 풀분에 있을 때보다 흙을 틀어서 분갈이를 이렇게 해주고 나면 아이들 얼굴이, 어, 조금 그 분갈이 몸살이 심하지 않은 아이는 금방 예뻐지는 것 같아요. 어우, 예쁩니다. 음, 그리고 손톱이 조금 뽀짝뽀짝해진 것 같아요. 이게 은연중에.
아, 네, 햇빛만으로도, 네, 흙 틀어서 분갈이 해주고 요렇게 햇빛만으로도 어, 땡글땡글 하면서 그 약간의 그 다져지는 게 조금씩 나와요. 그래서 네, 햇빛의 위력이 어, 상당합니다. 그리고 블루엘프도 약간 맑은 느낌이 나오고 있고, 요 아이는 봄에 잎장 여기가 통통해졌을 때 살짝이 초록빛감이면서 손톱이 살짝 빨개질 때가 있어요. 완전 어, 다져지기 전에. 네, 꽃에도 상당히 제가 매력있어 하는 아이 중에 하나아이가 이 블루엘프인데요. 또 요 아이가 어, 어, 정말로 다져진 얼굴을 보면은 맑은 크림색에다가 빨간 점이 하나씩 탁탁 찍혀 있을 때 보면 너무 예쁜데요. 거기다가 빛까지 맞추면 너무 매력적이에요. 그래서 여름에도 요 아이가 좀 힘들어해요. 어, 요런 아이들 있어요. 저희 집에서 뭐 여름에 힘들어하는 아이 파피스, 뭐 블루엘프라든지 요 몇 아이들이 여름에 어, 우주목 백금이라든지 꼭 한 번씩 휘청해서 살아남는 아이들 있죠. 네, 그런 아이들 중에 또 요 아이도 옥상에서 키우니까 좀 대표적인 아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블루엘프도 음, 봄까지는 아주 예쁜 색감을 볼 수 있습니다. 기대가 잔뜩 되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요 아이 화이트팜 철화도 제가 선물 줬어요. 분갈이 해주고 나서 어찌나 땡글땡글하고 예쁜지, 네, 화이트팜 어, 선물 주신 분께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여기 철화가 어, 땡글땡글한 동글동글한 얼굴들이 무수히 요렇게 있는데요. 어, 만질 때도 완전히 돌덩이 같고, 네, 화분과 또 멋스럽게 너무 잘 어울려 가지고, 네, 쌩얼이 철화는 요쪽에 있고 쌩얼이 요쪽에 군데군데 예쁜 모습을 하고 있는데, 화이트팜 철화도 여름에 조금 힘들어 하니까 네, 관리를 잘 해야 되겠죠. 요번 여름에. 아유, 네, 두 해 여름을 보내고 나서 이제 여름만 아니면 어, 정말 다육이는 살 것 같아요. <laughs> 네, 키우는 과정이 행복한 것 같습니다. 가을, 겨울 되면 더 예쁘죠. 봄까지는. 진짜 여름만, 우리나라 여름만 아니면은 옥상 다육이 키울 때 얼마나 행복할까요? 아유. 네, 드로잉이란 아이가 사실은 저쪽 끝에 있었어요. 그 옥연 바로 옆에 저기 있었는데 제가 이쪽으로 옮긴 이유는 조금 어, 처음에 드로잉을 키웠을 때 가, 갑자기 햇빛 직광에 딱 놔두니까 요 아이가 단반에 하엽지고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조금은 저쪽 편에 놔뒀는데 다져지지를 않으니까 어, 조금 다져진 아이를 잎장 커팅해서 요렇게 지금 햇빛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하우스가 되다 보니까 살짝 살짝 물듬이 붉은색이 나오고 있어요. 요 아이도 목대는 조금 어, 저렇게 까만 부분도 있는데 뭐 회복, 네, 될 거라고 생각하고, 여기 사이에는 자구도 요, 요 아이들이 냈더라고요. 어, 드로잉이란 아이 색감 정말 예쁜 아이죠. 요런, 예, 꽃같이 예쁜 얼굴이 색감까지 들어가면 정말 매력적인데 어, 이제 조금 어, 다져졌습니다. 다져지면서 네, 조금 더 도톰해지면서 색감까지 나오면 네, 어, 너무 매력적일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그 정도까지는 안 가고 있어요. 그리고 어, 여기, 네, 실크베일이, 어, 요 하단에 놔두니까 딱입니다. 제가 처음에 데리고 올 때는 계속 저 위쪽에 놔, 놔뒀었는데요. 위쪽이 아무래도 햇빛을 많이 보죠. 떠오르는 햇빛하고 지는 햇빛 다 동시에 볼 수 있는데, 요 아이는 너무 햇빛이 강하면 이 깨순이 돼요, 잎장이. 그래서, 어, 깨순이 되는 잎장, 네, 한 번씩 요렇게 따주기도 했는데요. 어, 요 밑에 쪽에 있으니까 이제 하우스가 더, 네, 중요하겠죠. 빛을 한번 걸려주니까. 그러니까 요 아이가 요렇게 예쁜 색감이 나옵니다. 실크 베일이라는 아이예요. 그리고 음, 요 아이 이제 후레뉴 한 번 더, 어, 요렇게 보고 갑니다. 색감은 요 아이가 조금 더, 어, 안 들었는데요. 통통하기는 요 아이가 땡글땡글하면서 통통하고, 어, 처음에 보여드렸던 아이는, 네, 약간 길쭉길쭉하지만 예쁜 색감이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유, 네, 예쁘네요. 암튼. 그리고 여기는 제가 요 아이 볼 때마다 참 탐스럽다는 생각이 들어요. 사과를 보면 탐스럽다, 네, 그런 생각이 들듯이, 어, 붉은색은 살짝 빠졌어요. 왜냐하면 물을 제가 <laughs> 좀 챙겨주다 보니까. 근데, 어, 풋풋하죠. 빨간색은 살짝 있지만은 이렇게 작은 분에서, 네, 많이 밥을 내고 있습니다. 오주목이고요. 그리고 이제 화이트 엔젤, 어, 요 아이도 제가 앞전에 물고파할 때 물을 좀 챙겨줬어요. 그랬더니 쑥쑥 성장세가 나와가지고 지금 자구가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어, 너무 기특하죠? 어, 제가 봐도 너무 기특한데요. 네, 화이트 엔젤이, 네, 요런 또 예쁜 얼굴을 하고 있으니까 매력적입니다. 어, 여름에 요 아이 또 힘들어요. 제가 계속 이렇게 한 번씩 되뇌이면서 말을 하는 거는, 어, 여름에 이제 일 층으로 내려가서 관리를 잘 해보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화이트 엔젤도 네, 체크리스트 들어가고요. 어, 블랙 블라나 정말 이거 오래전에 선물 받았잖아요. 구독자님께 얼굴 하나씩 하나씩 따주면서 이렇게 얼굴을 만들었어요. 어, 맑은 느낌의 얼굴이 나오니까 깨순이보다는 네, 훨씬 깨끗하게 보여서 좋은데요. 이거 그래도 요게 다 자라 나올 때까지, 요게 깨끗한 얼굴이 나올 때까지는 계속 네, 성장을 시켜야 됩니다. 어, 그래서 물을 좀 계속 챙, 빠지지 않고 챙겨주다 보니까요. 네, 돌덩이 같아요. 땡글땡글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옥상 다육 소식 전할게요. 햇빛 아래에서, 네, 하우스 안에서 반짝반짝 하는 것 같습니다. 미미 들어가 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